말씀에도 큰 은혜 받았고 참 비전이 있다. 우리 순복, 도봉 순복음교회 너무너무 기쁘고요, 감사해요. 저희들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저희들이 한 이 년 가까이 전국 초교파를 이렇게 다니면서 사역을 했었지만 교회들이 아직 회복되지 않아 갖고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오늘 교회 와서 보니까 세상에 하나님 내 입을 크게 열라 그러면 채워주신다 그랬거든요. 우리 이 자리에 보니까 만 명이 넘게 모였습니다. 아멘 하면 믿음대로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 모든 분들은요, 여러분 죽도록 충성과 헌신을 다하셔서 우리 생명, 우리 목숨 마지막 끝이 나는 날 주님 나라 갔을 때 정말 잘했다 칭찬받고 면류관 받는 축복의 주인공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요. 감사로 제사를 잘 드려서 축복을 많이 받고 살아가는 귀한 성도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요. 또 예수님의 지상명령 영원 사랑인 줄 믿습니다. 열심히 영혼 구원 전도하셔서 이 지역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다 살리는데 최고의 일 등 감당 목을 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마지막으로 축복은 어디서 온다고 생각하세요? 축복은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세우신 주의 종 담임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온다고 생각합니다.
아멘.
수많은 교회들이 있고 수많은 목사님이 계시지만 여러분 이름 석자를 기억하며 여러분을 위해서 관심 가지고 눈물을 흘리며 간절히 기도하시는 분은 담임 목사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목사님 사역 감당할 때 여러분의 기도에 힘입어 여러분의 헌신 섬김에 힘입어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 들고 나가서 열심히 복음 전할 수 있도록 큰 힘이 되어주시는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요. 이 시간 여러분 목사님 사랑하시죠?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 때 가장 힘든 분은 목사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누구보다도 우리 목사님 기도 많이 하셨을 것 같고요. 또 누구보다도 우리 목사님께서 걱정 많이 하셨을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그동안 힘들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목사님 사랑하시죠? 자, 오늘 말씀도 많은 은혜 받으셨잖아요. 두 손을 다 우리 목사님 향해 향해 보세요. 우리 목사님 어디 계세요? 자, 우리 큰 목소리로 목사님 힘내세요. 시작!
목사님 힘내세요.
목사님 사랑합니다.
목사님 사랑합니다.
우리 목사님 최고!
우리 목사님 최고.
다시 한번 두 손 높이 들고 목사님 건강하세요.
목사님 건강하세요.
아멘. 자, 저희들이요 올해 사역을 열심히 헌신했더니 하나님께서 공로상까지 주시더라고요. 못 하나를 보지 마시고 우리 하나님 중심을 보시는 줄 믿습니다. 이 사역자들이 한번 훈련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이 자리에 서서 찬양으로 한국 영광 돌리기까지는요 얼마나 많은 고난과 연단과 기도가 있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기억나실 때마다 그 사명 감당 잘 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 주시고요. 저 역시도요 이 복음 사역자가 되고 싶었던 것은 아니었고요.
교회 갔을 때 우리 구역장님 헌신과 섬김과 충성 얼마나 전도를 열심히 잘하는지 저는 오로지 우리 구역장님 닮아서 우리 몸된 성전의 최고의 전도 일꾼 일 등이 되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도전을 받고 열심히 전도하다가 일 차 때 제가 사십 명 이상을 전도했고요. 이 차 때 제가 스물일곱 명을 전도했고요. 근데 아멘을 왜 안 하세요? 너무 조금해서요. 우리 하나님 X, M 안 보잖아요. 중심 보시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삼 차 때 아홉 명, 사 차 때 일곱 명을 전도했더니 원래 저는요 복음 가수가 되고 싶었던 것이 아니었다니까요. 그냥 우리 구역장님 닮아 몸된 대장이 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랬더니 보세요. 열심히 중심을 통해 전도하고 헌신했더니 그토록 갖고 싶은 구역장 가방은 제가 전도한 후예들에게 다 물려주시고 저는 소망했던 것보다 더 이렇게 아름다운 찬양을 선물로 주셔서 날마다 빛이고 영광된 자리에서 찬양할 수 있는 천국 스타로 세워주셨습니다. 여러분 부러우세요? 도전 받으세요. 저를 축복하신 우리 하나님 여러분에게 더 큰 축복을 예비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저는 요즘 그래요. 어떤 힘든 고난이 와도 주님과 함께하는 삶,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은 축복이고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 힘들고 어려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속에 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면서 이 시간 주님께 동행 영광 돌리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수없게 한번 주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안 나오나? 모니터 좀만 올려주세요. 이 세상 어느 곳을 가든지 어디서 뭘 하든지 주님과 동행할 때 기쁨 얻으리. 주님의 축복이 있으리. 이 세상 가야 할 것 많고요 할 일도 많이 있지만 주님과 동행할 때 행복이 있으리. 주님의 축복이 있으리. 때론 시련의 바람 휘몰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움 없겠네.
주님 나와 동행하시니 주님만 찬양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나의 생명 다하는 그날 그때까지 나는 주와 동행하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동행을 지금 하나님께 힘찬 박수로 크게 감사 영광 돌리겠습니다. 두 손 높이 드시고 이 세상 어느 곳을 가든지 어디서 뭘 하든지 주님과 동행할 때 기쁨 얻으리. 주님의 축복이 있으리. 이 세상 가야 할 곳 많고요 할 일도 많이 있지만 주님과 동행할 때 행복이 있으리. 주님의 축복이 있으리. 때론 시련의 바람 이 몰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움 없겠네. 주님 나와 동행하시니 주님만 찬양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나의 생명 다하는 그날 그때까지 나는 주와 동행하리라. 때론 비바람 불고 굽어보는 길 간다 해도 나는 두려움 없겠네. 주님 나와 동행하시니 주님만 찬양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나의 생명 생명 다하는 그날 그때까지 나는 주와 동행하리라. 나는 주와 동행하리라. 아멘. 우리 한번 손 안고 꼭 쥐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감사를 제사서 축복을 꼭 누리고 복받는 여러분 되기를 기도한다 그랬지요. 여러분 우리가 구호를 외치고 행함으로 실천으로 옮기니까 더 몇 배, 두 배, 세 배 축복이 넘치더라고요. 한번 주먹 한번 꽉 쥐어보세요. 저도 여러분 매일매일 감사로 이 년 동안 하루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감사를 제사를 드렸다가 정말 심은 것하고는 감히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복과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셨습니다. 아멘. 주먹 꽉 쥐어보세요. 매일매일 감사를 제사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되기를 바라고요. 주먹 꽉 쥐셨어요? 시, 이렇게 하세요. 매일매일 감사, 매일매일 감사, 매일매일 감사. 자, 잘하시네. 자, 주먹 꽉 쥐시고요. 목사님 딱 보고 계세요. <laughs> 자, 여러분 하나님은 심은 대로 꼭 거두게 하시더라고요.
아멘.
자, 주먹 꽉 쥐셨죠? 시작! 매일매일 감사, 매일매일 감사, 매일매일 감사. 다 올려보세요. 다 올려보세요. 이걸 이럴 때는요, 이걸 사진을 딱 찍어가지고요, 이 사진 찍은 걸 배경에 깔아가지고 전도용으로 주보를 사용하면 몇 배의 도움이 된다는 거 잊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자, 마지막은 여러분 영원사랑 예수님의 지상명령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 나라 갔을 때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나를 위해서 너무 수고했다, 너무 헌신했다, 칭찬받고 주님 꼭 안겨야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주먹 꽉 쥐어보세요. 구호를 외치고 하니까 효과가 있더라고요. 죽으나 사나 전도, 자나 깨나 전도, 나는 전도의 특공대. 알았지요? 입력 다 되셨어요? 아, 머리가 아파서 입력이 안 됐다 하시는 분은 그냥 전도 전도 전도하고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지 믿습니다. 우리 문근 및 노영이 앞으로 나오시고요. 자, 주먹 꽉 쥐어보세요. 이로 인해서 여러분 하나님 입을 크게 열라 그랬잖아요. 아까 만 명 모였다 그랬죠? 아멘 했으니까 이만 명의 부흥되는 우리 도봉 순복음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주먹 꽉 쥐세요. 시작! 죽으라 살아 전도, 자라 깨라 전도, 나는 전도의 특공대.
자라 깨라 전도. 나는 전도의 특공대.
다 올려보세요. 다 올려보세요. 목사님이 앞에서 눈을 이렇게 크게 뜨고 다 바라보고 계세요. <laughs> 세상에 우리 주님 얼마나 기뻐하실까. 이 만 명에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다 전도하겠다고 결단한 이 믿음을 보고 기뻐하실 우리한테 힘찬 박수로 감사 영광 돌리고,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꼭 그 뜻을 이루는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기도 찬양 우리 뜨겁게 영광 돌리고 저희 귀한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옆 사람 손 한번 꼭 잡고 감사의 주인공 됩시다. 시작. 자, 전도의 주인공 됩시다. 시작. 자, 영광 돌리겠습니다. 자, 우리 힘있게 박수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걱정 근심 무거운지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얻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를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 아렐까.
할렐루야. 우리 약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더 힘있게 박수하면서 근심 걱정,
근심 걱정 무거운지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우리 전체 다시 한 번 더 뜨겁게 근심 걱정
근심 걱정 무거운지 아니 증자 누군가 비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참된 위로 받겠네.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태신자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분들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교구대표 안선숙 총무권사, 부서대표 오혜진 교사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태신자 선물 증정식. 이 선물은 천하보다 더 귀한 영혼